지금 안동호 바로 앞에 조망이 되는 그런 빈집인데요. 지금 관리는 되고 있고요. 예안면에서 933번 지방도를 따라 잠도산 근방에서 지금 옛날에 임도였었는데요. 지금은 이 길이 마을과 마을로 이어주는 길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길이 탐사를 해본 결과 상당히 정서적으로 좋은 곳이네요. 이곳 여행을 하면서 어떤 일들이 또 영상에 담길지 궁금한데요. 끝까지 영상 함께 시청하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요 기담마을까지 탐사할 예정입니다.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이제 기담마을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영상에 담도록 하겠는데요. 이곳도 아주 깊은 골짜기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 지금 보이는 곳이 안동호고요. 이곳이 예안면 기단리 기담마을 쪽으로 이동하는 마을길 같기도 하고요. 임도 같기도 하고, 임도였었습니다. 보니까 옛날에는.
벚꽃도 아니고 이게 뭐지?
산목련 아닌가?
진짜 목련과
산목련 같는데? 이곳도 옛날에는 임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 바리게이트가 있는 거 보니까 임도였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마을길로 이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안동호를 끼고 계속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도 도시인들이 와서 살기는 상당히 좋은 곳이 많은데요. 호수를 끼고 있기 때문에 귀농 귀촌 하기 상당히 좋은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산목련은 처음 보네.
옛날에 임도 치고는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됐던 모양입니다. 안동호를 끼고 계속 돌아가네요. 저 낚시 자대가 있네. 정말 이곳은 산목련이 아름다운 임도길이네요. 진짜 산목련 많네요, 여기.
이쁘다.
하얀 산목련이. 여기는 아주 상당히 높으네요.
콘테이너 봐.
<laughs> 이 컨테이너 박스가 뭐하는 개인 소유 모양인데 여기.
이곳도 한번 드라이브 겸 한번 이렇게 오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아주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곳도. 예안면 쪽도 사과 농사를 상당히 많이 하죠. 이곳도. 진짜 고즈넉한 그런 산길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마을과 이렇게 이어주는 산길인데 차량도 거의 안 다니고 아주 아시는 분들만 이곳을 통행하게 되겠는데요. 외지인들은 아예 이런 길이 있는 줄을 모르겠습니다. 노루모이센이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놓으면은 한번 노루모이센 길을 밟아서 한번 다녀가셔도 좋겠네요. 뭐 다른 거 생각 없이 그냥 여행 온다 생각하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민가들이 보이는데요. 여기가 기단마을인가요? 여기 묵고 있는 밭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괜찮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주 좋네요.
누구죠? 유튜브?
노루모 이센이에요. 이거 보면 노루모 이센 TV라고 있잖아요.
아,
아십니까?
노루모
본 적 있습니까?
본 적 있어요.
예, 그래, 한번 내려갔다 올게요. 예, 예, 예. 자, 우리 여기, 용인에서 오신 분인데요. 귀농하셨다고 하네요. 요 도움을 받아서 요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면 또 영상에서 볼만한 게 있다고 하니까, 요가 안동호하고 접해 있다고 하네요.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것도 상당히 좋은 곳인데 여기가 왜 빈집이 됐는지 한번 쭉 봐야 되겠네요. 올라가면서. 아이고야. 바로 여기는 안동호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여기는 집이 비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허. 여기도 관리는 되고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아하, 이렇게 천막으로 다 쳐가지고 이렇게 해놨네요. 이게 구입만 가능할 수 있다면은 도시민들이 오셔가지고 또 조용히 낚시도 즐기고 이렇게 살면 참 좋겠네요. 요 관리가 되고 있는 집인 것 같으니까 뒤쪽으로 가볼까요? 농사철에는 오시고 그러신 것 같네요. 집 주변은 그래도 관리를 하다 보니까 깨끗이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요 뒤에 요것도 밭이 모양인데 이것도 묵었네요. 밭이. 야, 이런 쪽으로 한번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탐사하셔가지고 이런 곳을 한번 의뢰해서 구입할 수만 있으면은 해가지고 이런데 정착을 한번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내려오는 길은 일로 지금 내려오나 본데 여름에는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겠어요. 지금 겨울이니까 이렇게 지금 내려올 수가 있지. 여름에는 또 사륜차가 돼야 여기는 통행이 가능하겠네요. 지금 이 길로 다니면은 몰라도 이 길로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지금 안동호 바로 앞에 조망이 되는 그런 빈집인데요. 지금 관리는 되고 있고요. 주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인을 한번 만나가지고 타진을 해보면은 또 좋은 결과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아주 좋네요, view가. 자, 노루모이센 기담마을에서 잠깐 돌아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주변 풍경이 아주 환경 자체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런데도 도시분들이 조용하게 사실 분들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노루모이센 보기에만 그런지는 모르겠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